안녕하세요. 축구 안팎의 이야기를 전하는 풋볼레로 JK입니다. 스페인 라리가 하면 떠오르는 팀 다들 있으시죠? 아마 가장 먼저 떠오르는 두 팀은 당연히 레알 마드리드와 풋볼클럽 바르셀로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정작 현지인 스페인에서도 그럴까요? 네, 그렇습니다. 이 두 팀의 위상은 사실 스페인을 넘어 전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수준입니다. 그렇다면 이 두 팀을 제외한 다른 라리가 구단은 어디가 있을까요? 세비야? 베티스? 발렌시아? 스페인 라리가의 출범은 1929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상당수의 구단들이 이미 19세기 말부터 창단되어 라리가보다 더 긴 구단 역사를 갖고 있지만 전국 단위의 체계적인 리그가 출범한 것은 1929년의 일입니다. 그 기나긴 역사에서 가장 많은 우승을 차지한 것은 단연 레알 마드리드. 지난 시즌 우승을 포함해 총 35번의 우승을 차지했고 그 뒤를 26번의 바르셀로나가 쫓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은 바르셀로나의 우승이 유력해 보이니 격차는 하나 더 좁혀지겠네요. 역대 우승 3위는 11번 우승의 아틀레티코 데 마드리드, 4위는 8번 우승의 아틀레틱 클럽, 흔히 아틀레틱 빌바오라 불리는 팀입니다. 그런데 이 두 클럽 이름도 비슷하고 유니폼도 비슷합니다. 도대체 무슨 이유 때문일까요? 사실 이 두 팀의 뿌리는 같습니다. 1898년 아틀레틱 클럽 대 빌바오가 창단되었습니다. 빌바오는 스페인의 바스크 지방의 수도로 오랜 기간 라리가의 네이밍 스폰서로 유명했던 BBVA와 같은 금융회사의 본거지이기도 하지만 과거 빠른 산업화를 통해 철강, 조선과 같은 2차 산업을 꽃피운 도시였습니다. 따라서 산업화 선진국인 영국 노동자의 유입도 많았고 영국 유학을 다녀온 학생들도 많았습니다. 자연스럽게 이들을 통해 영국 문화가 유입되며 스페인 다른 지역에 비해 축구가 일찍 뿌리내릴 수 있었던 환경을 갖고 있었습니다. 구단 이름이 영어인 아틀레틱 클럽인 것만 보더라도 영국의 영향을 받았음을 알 수 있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1903년 마드리드에 거주 중인 바스크인들에 의해 처음에는 아틀레틱 클럽의 마드리드 산하팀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당시에는 전국 통합리그가 생기기 이전이었기 때문에 두 팀이 서로 지역리그에서 대결할 일이 없었고 국왕컵과 같은 전국대회에는 아틀레틱 클럽이라는 원래 이름의 통합 단일팀으로 출전했습니다. 두 팀의 올스타 형태로 꾸려진 팀을 만들었던 거죠. 1911년 국왕컵 결승에서 6명의 빌바오 선수와 5명의 아틀레티코 선수가 뛴 아틀레틱 클럽은 국왕컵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이 경기를 마지막으로 두 팀은 분리되게 됩니다. 아틀레티코는 훗날 명칭도 스페인어인 아틀레티코로 바꾸게 된 거죠. 또 다른 재밌는 사실은 이들이 현재 입는 빨강과 흰색의 셔츠도 우연한 기회로 인해 이 두 팀의 팀 컬러가 되었다는 점입니다. 원래 아틀레틱 클럽을 상징하는 색은 흰색과 파란색이었습니다. 1909년 아틀레틱 클럽의 마드리드 산하팀에 소속되어 있던 후아니토 엘로드이는 크리스마스를 맞아 영국을 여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영국에서 모충사로 제작되어 품질이 뛰어난 신형 유니폼을 발견했고 청백의 팀 컬러가 맞는 블랙번 로버스의 유니폼을 잔뜩 사서 돌아가려고 했습니다만 재고가 부족해 구입에 실패했습니다. 결국 엘로드이는 스페인으로 돌아가기 위해 배를 기다리던 사우스햄튼 항구에서 비록 팀 컬러와 맞지는 않지만 품질이 좋은 사우스햄튼의 셔츠를 50장 구입했습니다.
기존의 팀 컬러와는 달랐지만 적백은 마침 1300년 빌바오를 건설한 돈 디에고의 상징색이기도 했기에 무리 없이 팀에서 받아들여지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 셔츠는 당시 스페인에서 사용되던 셔츠와는 질적 차이가 엄청났고 또 이염이 되지도 않았기에 바로 아틀레틱 클럽의 공식 셔츠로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두 팀의 팀 컬러는 이런 이유로 빨강과 흰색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스페인의 두 명문 구단 아틀레틱 빌바오와 아틀레티코 데 마드리드의 역사적 관계와 우연한 계기로 바뀐 팀 컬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이야기 재밌으셨나요? 듣고 싶은 이야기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간 될 때 종종 옛날 축구 이야기도 다루고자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